안녕하세요, 파검상영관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파검의 사람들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인유 카페에 이렇게 와서 찍게 되었습니다. 인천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된 가족분들과 함께 하는데요. 에스코트 키즈로 시작된 인연이 어느새 가족의 모두의 사랑이 되었던 사연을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유를 사랑하시는 수남매 가족, 김희경 가족분들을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인유를 사랑하는, 인유를 좋아하는 열두 살 수아와 여덟 살 수호의 엄마 김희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유나이티드 팬 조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유나이티드 팬 조수호입니다.
저한테도 정말 다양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작년부터 좋아하시게 됐다고요?
네, 맞아요. 인천 유나이티드 팬이 된 거는 작년 사월 달부터인 것 같아요. 아들이 원래 여섯 살 때부터 인천 유나이티드 아카데미 미추홀 지부에서 축구 학원 다니게 되었는데, 네, 에스코트 키즈로 이제 코리아컵이었죠. 무슨 경기였는지 기억나세요? 무슨 경기였지?
김해시청.
김해시청전.
김해시청전, 그때 코리아컵 때.
네. 그래서 그때 그 경기를 에스코트 키즈로 발표하게 되면서 축구장을 간 곳을 처음으로 가족들이랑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응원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기억에 너무 잘 남아가지고.
음. 아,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그 현장감이 처음에 들어갔었을 때 좀 어떤 느낌이셨어요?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뛰고 그 웅장함과 그, 그 도파민이 흘러오른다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렇죠. 그때 처음 가셨던 데가 S석이었나요, 그러면?
아니요. 첫 번, 첫 번째 갔을 때는 W석에 앉았어요.
아, W석으로.
네, 첫 번째는 W석이냐면은 이제 아이들이 에스코트를 하고 나면 거기 앞에서 이제 사진을 찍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 거기 앉았었는데, 저희 딸이 난 아들이랑 경기를 보면서 저기 파란 검정, 저기 응원하는 저 옷을 입고만 가서 앉을 수 있는 거야?
네.
라고 맨 처음에 물어보더라고요. 그 저희는 그때는 유니폼도 없었고 처음 왔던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알아보기 시작하고, 그리고 또 전광판에 이제 응원가가 이렇게 쓰여져 있잖아요.
맞아요, 나오죠.
따라서 불러보고 집에 와서 또 유튜브로 찾아보고 연습을 했어요.
아. 와, 찾아보고 이렇게 하시게 됐군요.
네, 네.
제일 좋아하는 응원가가 있다면 좀 어떤 응원가가 있을까요?
음, 응원은 다 좋아하긴 하는데 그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
음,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는 경기 시작할 때 보통 많이 부르죠. 수호 친구는
어떤 응원가 제일 좋아하지?
어, 그거 빅비도
뱃놀이 가자.
뱃놀이 가자.
뱃놀이 가자 좋아. 손 근데 그거보다 그거 더 좋아하잖아. Hello.
<laughs> 아, 하쿠나 마타타.
네, 다 좋아해요. 예, 네.
세상에.
나쁘게 얘기하지 않- 않겠다 약하기도 하고.
아, 네네네네.
네. 아, 엄마 오늘은 하쿠나 마타타 안 불러?
<laughs> 그러면은 응원 가실 때 가족분들께서 하시는 루틴이 있는지 좀 궁금했습니다.
저희는 일요일 경기가 요새 많잖아요.
그렇죠.
일요일에 그래서 저희 넷이 같이 꼭 찜질방을 가요.
찜질방이요?
네, <laughs> 찜질방에 가서 목욕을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경기장으로 와요.
아. 와, 이게 신기한 <laughs> 루틴이네요. 약간 저는 이런 생각도 드는데 가족분들이면은 뭔가 딱 맞춰 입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유니폼을 아, 이거 입을까?
네,
저거 입을까? 약간 고민하시는 경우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좀 그런 고민도 없으셨나요?
맞아요. 정하죠. 오늘은 뭐 입을까? 오늘은 퍼스트 키트를 입을까? 세컨 키트를 입을까? 스페셜 키트를 입을까? 이제 돌아가면서 입기도 하고.
음. 아, 나는 이거 입고 싶은데 뭐 약간 아들은 저거 입고 싶어 약간 그럴 때도 있지 않으셨나요?
네네네네, 맞아요.
그럴 때는 그냥 각자 입고 싶은 대로 입을 때도 있어요.
아, 각자 입고 싶을 대로.
거의 근데 대부분 아빠랑 아들이랑 거의 비슷하게 하고 저랑 딸이랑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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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약간 그때그때마다 조금 상황이 좀 다르시군요. 그러면 좀 원정도 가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 이번에 천안,
천안.
천안!
네, 유월 일일 날, 네, 그래서 전날 가서 구경도 하고 여행도 하고 열심히 응원하고 저희 아들도 엉엉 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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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아무래도 좀 여행 같은 느낌도 들으셨을 거고 되게 추억거리도 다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가족들만의 뭔가 변화된 게 있을까요?
내 가족이 일주일 동안 다음 경기만 기다리고 음. 그 다음 경기가 끝나고 나면 그 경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더 끈끈해졌어요. 넷 다 똑같이 좋아하는 게 생기다 보니까 같이 대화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고 더 친해진 것 같아요. 그치?
음, 친구들은 좀 어땠어요?
축구에 원래 전혀 관심 없었으니까 티비 보는 것도 다 각자 다르게 제가 보고 싶은 거 보면 얘가 또 다른 거 보고 싶다고 하고 막 이렇게 다툼이 있었는데 이제 축구에 관심이 좀 많아지니까 부모님은 다 축구에 관심을
네. 아,
그래서 싸우는 일이 잘했을 것 같아요.
아,
원래 이천이십사 년에는 막 패를 많이 하고 그랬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패를 별로 안 해가지고.
이기는 경기가 많아져서.
기분이 좋아?
그래서
음. 오늘 아버님께서 자리를 못 하셨는데.
아, 맞아요. 함께 오고 싶었는데.
네.
그래서 잠깐 영상통화로 인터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유, 이렇게 만나뵙게 됐네요.
아, 네네. 아, 제가 갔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이고, 가족분들이랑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작년부터 좀 응원을 하시게 되면서 이제 가족분들하고 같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많아지신 것 같아요.
네네.
좀 아버님께서 생각하시기에는 좀 어떠신지 좀 궁금했습니다.
네네네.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아이들과 이제 조금 뭐 트러블이 있어도 이제 축구로 하나로 이제 뭉쳤다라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끈끈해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좀 아이들이랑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들이 좀 많아지셨는데, 아이들이랑 해보고 싶었던 부분들이 있으셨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본격적으로 애가 아직 좀 어려서 둘째가 그래서 한번 응원석을 이제 예매를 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응원을 좀 해보고 싶어요. 앞에서.
아, 스탠딩.
스탠딩.
아마 내년이나 내년 후년쯤 한번 시즌권으로 끊어서.
음, 시즌권으로. 와우, 너무 좋네요.
네.
<laughs> 어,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인터뷰에 조금 공식 질문이기도 한데요. 가족분들에게 인천이란 좀 어떤 존재인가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의 자존심.
자존심!
오, 인천.
어, 나의 자존심. 수.
수액 인천이란?
꿈? 아, 꿈!
축구선수가 꿈이에요.
아, 축구선수가 꿈이구나.
네.
그라운드에서 이제 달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세상에, 세상에.
<laughs> 네, 지금 구 번 달고 뛰고 있어요.
아,
저에게 인천이란 저희 가족입니다. 가족, 네.
어.
저희 가족을 더 끈끈하게 만들어준 또 하나의 가족.
음,
가족은 언제나 함께 해야 하잖아요.
네네.
음, 가족인 것 같아요, 이제.
이번 편의 주인공 김희경 가족분들의 이야기, 인천이 가져다준
음.
확인이 가장.
가족의 행복을 이렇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세븐일레븐을 얼마나 많이 돌아다녔는지.
와, 진짜 그러셨겠어요.
가족분들을 응원합니다. 모두의 힘으로 인천은 일부로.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파검상영관이었습니다. 오케이, 테이크!
컷!